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왜 에이치엘비에 투자하게 되었는지 11번째 이야기를 하고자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굉장히 좋은 뉴스가 났습니다. 공매도 금지인데요. 여기 보시면요. 금융위원회죠. 공매도 6개월간 금지. 보시면은 여기 오는 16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9월 15일까지 6개월간 모든 상장 종목에 대한 공매도가 금지된다. 또 주가 폭락에 따른 개인 투자자의 신용융자 반대매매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증권사의 신용융자 담보비율 유지 의무를 면제하기로 했다. 상장사의 자사주 매입 한도 규제도 완화되었다. 이게 굉장히 좋은 뉴스입니다. 에이치엘비 주주분들 아실 거예요. 굉장히 이제 공매도 때문에 좋은 호재 뉴스가 간간히 나와도 어느 정도 상승이 됐다가 다시 하락하는 그 반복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너무 답답하고, 이게 정말, 투자자로서 이게 참 한국 주식 시장이 너무 좀 개인 투자자한테 너무 불합리하지 않나. 그런 이제 저도 아쉬운 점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경제 위기 약간 그런 전체적으로 국제적으로 위기가 아닌 위기였는데, 이런 이제 공매도 제한을 6개월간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좀 뭔가 시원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좀 제가 아쉬운 게 좀 더 빨리 공매도를 좀 금지를 빨리 했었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이런 거 보면은 참 <laughs> 그래도 오늘 이렇게 좋은 뉴스가 나왔으니까요. 거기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요. 이거는 공매도 종합 포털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공매도 현황인데요. 지금 12일 오늘 것까지 아직은 지금 찾을 수는 없지만 3월 10일 기준으로 바탕을 해서 보시면은 공매도 잔고 수량이 거의 뭐 500만 주, 500만 주 정도 있고, 거의 뭐 5천억 가까이 공매도 잔금 금액이 5천억 정도 있어요. 이거 보면은 참 공매도 참 많이 쳤다. 좀 이게 좀 답답하고, 좀 마음이 좀 시원 섭섭했었는데, 6개월간 공매도 금지면요, HLB가 이제 진행 중인 굉장히 호재 뉴스가 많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벗겨나가면은 HLB 주가 상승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앞으로 좀 우상향적인 그런 측면을 띠면서 주가가 굉장히 상승 쪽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것보다 HLB의 좋은 뉴스가 하나 둘씩 나타나게 되면은 그 파급력 또한 굉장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또 앞으로 좋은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